심판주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그래서 네가 인자됨으로 말미암아 심판의 권한을 주셨다고 그랬어요. 아버지가. 인자 대신 하나님의 아들로 오셨기 때문에 이분한테 심판 권한을 주시니까 백보좌에 앉으신 분은 예수 그리스도시요. 예수 그리스도는 심판해 주라 이겁니다. 믿으시면 아멘. 자, 악인 부활을 하는데 이 악인을 어떻게 부활을 시켜가지고 어떻게 하냐? 행위책. 이 책이 있어요. 하나님이 보관하신 그 요한계시록 22장에 나오죠. 행위책. 이 행위책 첫 번째 책이 있어요. 이 책에 이 악인들의 행태를 전부 복음을 증거했는데도 안 믿었다 이거예요. 다 적어놓습니다. 이거 적어놔요, 안 적어놔요? 그 적어놓은 대로 하는 거예요. 법률대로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그 법이 뭐예요? 율법이에요. 율법의 행위와 율법을 딱 따져가지고 안 되겠다. 이것은 불못이다. 불못. 예, 신과 함께 요즘 영화가 한참 떴는데 2편까지 나와가지고 하정우가 한참 떴는데 그런 심판 아닙니다. 그거는 사람들이 만들어놓은 심판, 그 윤회관이고 불교관 심판이에요. 그런 거 없어요. 이게 진짜 심판이죠, 심판. 그러니까 마귀가 이 심판도 다 도용을 합니다. 그래서 명품이 있으면 가짜 있어요, 없어요?
많아요.
반드시 가짜 있습니다. 가짜 있어요. 명품 있으면 가짜 있어요. 예. 그래서 그렇게 만들어내가 사람 혹 하는 겁니다. 불못이 뭡니까? 이게 지옥이에요. 지옥. 그래서 이게 지옥. 지옥에 들어가. 행위책에 따라서 지옥에 가는 거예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이 세상에 없는 거예요. 다만 우리는 예수의 피로 죄사함 받아서 백보좌 심판을 통과한다 이거죠.
아멘.
자, 그래서 뭐예요? 우리는 신자들은 선인 부활, 선인이라고 그래요. 선인 부활 표현하자면 우리도 다 부활됩니다. 할렐루야.
아멘.
부활돼가지고 어떻게 되냐? 여기도 행위책이 있어요. 행위책. 행위책. 이것은 행위책 두 번째라고 내가 표현할게요. 이걸 1번하고 구별하기 위해서 해놓은 거예요. 성경에는 1번, 2번은 없지만 그 다음에 책이 두 권이 있어요. 반드시 22장에 보면 계시록. 그러나 구별이 좋기 위해서 두 번째 책이야. 근데 여기에는 뭐 나쁜 거 기록해놓은 것들도 있겠죠. 그러나 이 책의 모든 악한 것은 십자가 피로 씻어버렸기 때문에 싹 지워진 거예요. 그러면 거기에 남는 게 뭐 있어요? 십자가 피로 죄사함 받고 부활을 믿는 사람이 나머지 의의 도구로 사용해서 교회도 위해서 희생했고 봉사도 했고 헌신도 했고 선하게 하나님 앞에 살았던 모든 것을 작은 것부터 전부 다 기록해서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그걸 다 찾아가지고 뭐예요? 상급을 준다 이거예요. 상급. 그게 상급이에요.
그것이 상급입니다. 예? 그것이 상급이에요. 다 상급. 그 상급에 맞게 다 주는 거예요. 다 상급. 다 똑같은 상급이 아니에요. 그래서 다니엘서도 보면 뭐예요? 많은 사람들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하는 자는 별과 같이 빛나게 해주신다. 별의 영광이 다르고 달의 영광이 다르고 해의 영광이 다르고 하나님 앞에 물질을 씹으면 마태복음 15장에 보면 뭐예요? 하늘에, 예? 보물 창고에 내 보물을 쌓아둬라. 땅에는 좀과 동록이 행한다. 이게 있어요. 하나님이 다 거기에 맞게끔 다 보상을 해준다 이거예요. 이 보상은 땅에서도 야고보서 1장 17절에 온전한 선물과 좋은 은사가 하늘의 아버지, 빛들의 아버지께로 내려오나니 땅으로서도 내려오지만 하늘의 것을 표현할 수가 없습니다. 표현할 수가 없어요. 뭘로 교환해 주시겠어요? 교환 가치가 땅에서를 할 수가 없으니까 상급이에요. 그렇게 얘기할 수뿐이 없어요. 할렐루야. 그 다음에 거기다가 면류관, 이 면류관, 크라운이죠. 면류관을 왕권을 주신다 이거죠. 그래서 선인 부활시켜서 행위책에다 상급받고 면류관. 그러니 여러분이 가만히 예수의 피로 죄사함 받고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복음의 주를 내 구주로 믿었는데 가만히 있으면 되겠냐 이거예요. 나머지 생애를 자신을 위해서 살지 말고 나를 위해서 죽은 예수를 위해서 사시라 이겁니다. 이제부터는 그러겠다는 사람은 큰 목소리로 아멘.
아멘.
그래서 이것을 깨닫는 것이 깨닫는 마음과 보는 눈과 듣는 귀가 있어야 됩니다. 근데 그것도 아니야. 그러지 않으면 바울 이전에도 절반은 안 받아들입니다. 가버립니다. 그러니까 이사야 예언을 들어서 너희들이 듣기는 들어도 보지 못하고 듣지도 못하고 보기는 보도 볼 수 없고, 예? 듣고 깨달아 내게 고침을 받게 함이라 하고 그러잖아요. 그래요 안 그래요? 여러분 다 듣고 깨닫고 고침받기를 원합니다. 바로 이게 심판의 주라. 이게 심판의 주. 이게 착착착착착 여러분의 이 두뇌 컴퓨터에 쫙 입력이 돼야 돼요. 쫙 입력이 돼요. 그래요 안 그래요? 예, 자. 자, 그 다음에 무슨 주입니까? 예, 뭐 다 같은 주지만 이게 좀 나눴다 이거예요. 좀 알기 쉽게. 그냥 예수 그리스도는 예수 그리스도라! 예? 그냥 옛날처럼 불신지옥! 예? 예.
예수 천당 그것만 해도 옛날에는 믿었어요. 막 말이 자빠져가지고 막 믿기도 하고 그랬는데 요즘은요 콧방귀도 안 껴요. 그런 사람을 잡아갑니다. 예수 천당 지하철에서 불신이요 하면 오히려 지하철 경호대원들이 갑시다 <laughs> 가시다 벌금 얼마 그렇게 됩니다. 나도 옛날에 벌금 한번 낸 적 있잖아요. 저기 별내에서 막 찬송 부르고 막 전도하다가 아 경찰들이 와가지고 딱지 끊어가지고 4만 원짜리가 얼마 냈는데 아니 교회 가보니까 어느 권사님인가 어디서 권사님이 10만 원짜리 감사헌금이 딱 들어와 있어요. 아, 그 4만 원 대고 6만 원 내가 이익을 봤어요. <laughs> 그런 적이 한 번 있다. 요즘은요, 그럽니다. 그러니 여러 개 이렇게 정확하게 가르쳐줘야 됩니다. 가르쳐야 돼요. 할렐루야. 자, 그 다음에 이 뭐냐, 무슨 주냐? 만유의 주다. 이거 만유의 주. 따라해 봅시다. 만유의 주. 만유의 주. 만유의 주인데 이 만유의 주는 뭐냐? 이걸 잘 들읍니다. 만유라는 것은 아까도 창조의 주의 영계, 우주, 지구, 세상을 얘기했죠. 이분이 창조하신 것이니까 이분이 이 여속에서 미꾸라지 같이 흐려놨다 이거예요. 우주도 흐려놓고 지구도 흐려놓고 세상을 흐려놨다 이거예요. 그래요, 안 그래요? 그래서 이것을 정화를 시켜서 통일을 시키죠. 이것이 만유 통일을 국가를 세우는 게 하나님의 최종 목표죠. 그 다음에 만유 통일을 시켜가지고 어떻게 합니까? 이분이 여기에 만왕의 왕으로 서기 위해서 지금도 만왕의 왕이지만 지금은요 히브리서에 보면은요 복종하지 않는 자들이 있다 이거예요. 그래요, 안 그래요? 지금은 예수가 오셔도 뭐예요? 오시진 않았지만 오셔가 만왕의 왕이다 하면 복종하는 자 있어요, 없어요? 없는 자가 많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통일시켜서 만왕의 왕이라는 걸 딱 등극을 시켜야 될 거 아니에요. 그 다음에 뭡니까? 우리들에게 이것을 순종하고 믿고 따르는 자에게 뭐예요? 왕권, 왕으로서 부활시켜갖고 왕권, 위임 명령을 해드리는 거죠. 왕권 우리들에게도 하늘나라를 상속 주시니까 위임 명령을 하시는 거예요. 다스려라 그러잖아요. 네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으면 내가 큰 걸 맡기고, 네가 한 므나에 네가 충성하세요. 열 골 다스리는 권세를 가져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게 위임 명령을 해주는 거예요. 하나님 다 나라죠. 위임을 해주고 우리가 왕권. 그래서 함께 왕노를 하느니라 그런 거예요. 왕노를. 왕노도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런 다음에 어떻게 돼요? 응? 예, 상속을 받아야, 하늘나라를 이제 분할 받아야 될 거 아니에요. 상속자 승인이 있어야 돼요. 승인. 주님이. 그래서 만왕의 왕이 와야 승인을 있죠. 왕명이 있어야. 그래요, 안 그래요? 예. 아니, 대통령이 지금 비핵화 때문에 저 올라갔잖아요. 김정은이하고 뭐 속닥속닥 만나가지고 뭐 선언문 해가지고 왔다고 승인이 돼요? 국회 와가지고 국회의원들이 또 승인 딱 해줘야 되잖아요. 국민들이 옆에서 승인이 딱 돼야 됩니다. 승인 돼야죠. 만왕의 왕이 와가지고 승인을 딱 해야 돼요. 상속자 승인. 이걸 받아야 돼. 그러기 위해서 통일시키고 만왕의 왕으로 오신다 이 말입니다.
아멘.
이해되시면 아멘.
아멘.
그 다음에 이것을, 그 다음에 천사들에게, 지금도 천사들이 우리를 보이지 않게 수종을 하지만 천사 수종 승인이 떨어져요. 딱 그러면 만약 천사들이 바짝 붙어 버리죠, 우리들을. 천사 수종 승인을 하신 거예요. 승인 해요, 안 해요? 예, 천사 수종 승인을 딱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분이 어떻게 되시냐? 이제는 이렇게 하게 하니까 세상 나라를, 세상을 바치죠. 세상을 바쳐요. 바쳐요, 안 바쳐요? 우리 주와 그리스도의 나라가 돼서 세상 나라를 바쳐버리는 거예요. 바쳐. 왜 바쳐요? 이분이 하나님인데 누구한테 바쳐요? 이분한테는 아버지가 계시다 이거예요. 아버지가 계시고 성령이 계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니, 말씀이 계시니까 바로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아버지에게 바쳐버려요. 물론 그분이 그분이시지만 한 분이시지만 삼위일체시기 때문에 아버지에게 세상 나라를 바쳐버려요. 이렇게 했습니다. 바치는 거죠. 그래요, 안 그래요? 이건 영적 세계의 원리다 이거죠. 그 다음에 우주를 바쳐버리죠. 우주를 바침. 우주를 바침. 우주 바치니까 뭐 이때 뭐 미국의 무슨 노무란가 뭔가 뭐 달 갔다 왔다 뭐 얘기할 게 없어요. 우주를 바쳐버리니까. 그 다음에 뭐예요? 뭐 어디를 바쳐요? 영계를 바쳐버려요. 영계를. 영계를 아버지에게 바침. 다 바침. 그러니까 이분이 다시 여기서 최종적으로 만유의 주가 돼버리신 거죠. 그래야 안 그래요? 만유의 주가 되는 거예요. 이게 만유의 주가. 예, 믿으시면 아멘.
아멘.
이렇게 여러분의 이 마음과 생각 속에 이게 쫙 책타가 이게 열려져야 됩니다. 그래야 이 예수 그리스도가 흔들리지 않는 거예요. 이분이 빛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면류관 받으리 그거 무슨 장이죠? 면류관 받으리 저 요단강 건너 그 뭐죠? 우리 싸움 마치는 날 위에 면류관, 예? 뭐라 그러죠? 예. 자, 그 참선사 몰라요? 예? 자, 우리들의 싸울 것은 이걸로 해요. 우리들의 싸울 것은 혈기 아니요, 우리들의 싸울 것은 육체 아니요, 마귀 권세 힘써 싸워 개쳐버리고 죽을 영혼 살릴 것일세. 한 마음으로 힘써 나가세. 한 마음으로 힘써 싸우세. 악한 마귀 권사들과 힘써 싸워서 승전가를 흘리기까지. 아멘, 아멘. 자, 그래. 자, 그래, 만유의 주라 이겁니다. 그래요, 안 그래요? 네, 만유의 주. 그 다음에 이게 중요합니다. 마지막에 이걸 잘 들어야 돼요. 자, 여러분 이걸 하기 전에, 자, 이것이 전국 교회에 이렇게, 예, 여러분이 이게 증거된다. 그러면 어떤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이야, 다시 내 신앙 바로 세워야겠다. 그런 생각에 들겠어요, 안 들겠어요? 깨어있는 사람은 듭니다. 이거예요. 듭니다. 뭐 그러려니, 뭐 사도 바울이 증거해도 절반은 안 그랬으니까. 그러려니 하고 가버렸으니까. 사도 바울이. 그러니까 막 열 불나가지고 그러잖아요. 예? 듣기는 들어도 보지 못하고, 예? 그런다고 그러잖아요. 자, 여러분만이라도 좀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아멘.
자, 그 다음에 이게 중요해요. 마지막 하기 위해서 여기까지 온 거예요. 자, 무슨 뭐냐? 신세계의 주예요. 신세계의 주예요. 신세계 따라해봅시다. 신세계의 주.
신세계의 주.
그러니까 무슨 또 신세계 백화점인가 또 <laughs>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하기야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구제물품만 보다가 신세계 백화점 한번 가보세요. 아이고 입이 떡 벌어지. 구제물품만 보다가 세상은 구제물품이라 보면 돼요. 그래서 신세계라. 그래서 오지 갔으면 백화점이 신세계를 따다 짓겠어요. 신세계라 이거예요. 신세계. 그래요 안 그래요?
그래요.
신세계예요. 신세계 주라 이거예요. 신세계주. 신세계주는 뭡니까? 신세계주는 뭐예요? 다른 말로 말하면 여기가 시온성이에요. 시온성, 새하늘 새 땅. 여기는요, 신세계라가 왜 하냐? 신세계 왜 하냐? 여기는요, 첫째, 사망이 없어요. 사망이 없기 때문에 신세계예요. 그 다음에 여기는요, 뭐예요? 예? 예, 아픔이 없어요. 병원이 없어. 그래, 아픔이 없는 거예요, 여기는요. 늙음도 없어요. 아픔이 없으니까 늙음이 없죠. 그 다음에 여기는요, 이별이 없어. 슬픔이 없어. 슬픔이 없어요. 네. 그 다음에 여기는요, 왜 신세계냐? 고통이 없으니까 신세계예요. 마음의 고통, 육신의 고통, 정신적인 고통, 이거 없는 게 신세계 아니에요. 요한계시록에 이게 나와요, 안 나와요? 나와요, 안 나와요? 또 찾아봐야 돼. 나오는가? 또 안 나오는가? 네, 요한계시록 이것만 한 군데 찾아보겠습니다. 자, 요한계시록 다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요한계시록. 요한계시록 21장. 요한계시록 21장 4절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21장 4절. 자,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잘 보세요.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씻기심에 다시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습니다.
아멘. 나와요, 안 나와요? 왜 신세계라 하냐? 사망이 없기 때문에 신세계예요. 아픔이 없기 때문에 신세계입니다. 이별이 없기 때문에 신세계예요. 고통이 없기 때문에 신세계라 이겁니다. 할렐루야. 자, 이 신세계의 주라 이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은 어떤 인생이냐, 이걸 잘 알아야 돼요. 우리 인생이요, 우리 살아가는 모든 과정이 인생이죠. 인생은요, 예, 징검다리입니다. 징검다리. 따라해 봅시다. 징검다리. 예. 우리 인생은요, 70이요, 강건해도 80인데 요 인생은 신세계로 들어가는 징검다리예요. 그래 이걸 모르고 징검다리 위에서 평생을 살으려고 하는 붙들고 그러다가 헛디뎌 가면은 빠져가지고 그냥 떠내려가요. 이게 징검다리예요. 징검다리 아니에요. 징검다리에는 돌 놓아 있어요, 아니에요? 이 중랑천 가더라도 이렇게 돌이 놓아 있대요. 건너가라고요. 그래서 여호수아에 보면은요, 요단강이 있습니다. 그럼 법궤를 앞세워서 건너라. 그랬어요, 안 그랬어요? 건넜더니 요단강물이 위에서 딱 끊어지고 밑으로 쫙 흘러버렸어요. 마른 땅이 돼버렸죠. 그런데 이거 법궤를 통해서 법궤 짊어맨, 예? 제사장들이 중간에 딱 섰어요. 그러니까 백성들이 어때요? 따라 들어갔어요. 들어갔죠. 물이 말랐으니까. 예? 물이 말랐으니까. 그래요, 안 그래요?
그래요.
아멘 해야 됩니다. 이럴 때는.
아멘.
참 내가 할렐루야. 자, 여기 자 건너가요. 다 건너가고 나서 여호수아가 그랬어요. 장정들 12지파에 한 명씩 뽑아가지고 돌 12개를 이 바닥에 돌이 있을 거 아니에요. 강물이 밑에 12개를 가다가 길갈에다 세워가지고 다 이거를 기념해라. 그랬어요, 안 그랬어요? 1차로. 그 다음에 2차로 뭐라고 그랬어요? 이 제사장이 밟는 이곳에다가 돌 12개를 여기다가 세워라. 그랬어요, 안 그랬어요? 2차. 두 번을 그랬어요. 길갈에다 12개를 세우고 이 마른 땅에다 12개를 세웠어요. 세웠어요, 안 세웠어요? 그리고 나서 건너니까 물이 싹 흘렀어요. 이 12개는 뭐예요? 12지파의 대표예요. 뭡니까? 구약의 12지파, 신약의 제자들. 바로 이 12개가 여기에 이 징검다리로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인생은 징검다리라 이거예요. 그래야 뭐 이 인생에 여기서 평생 살려고 작정했어요? 징검다리예요, 징검다리. 징검다리요. 70대신 분은 다 됐다는 거예요. 징검다리 다 건너왔다는 거예요. 80대 사람은 이제 거기 이제 짚으려고 이러고 있는 거예요. 징검다리예요, 징검다리. 우리 이걸 알아야 됩니다. 징검다리예요. 이거 모르니까 눈이 안 열려요. 눈이 안 열리니까 세상 좋다고 막 더 건강해 보려고 막 이러는 것이죠. 건강하는 건 좋지만 이걸 알아야죠. 신세계가 펼쳐졌는데. 그래야 안 그래요?
그래요.
교회에서 이런 걸 팍팍 가르쳐야 그냥 팍팍 꼬꾸라지고, 아이고 이거 안 되겠다. 주님 앞에 이게 내 생에 드려야겠다. 그렇게 되는 것이죠. 징검다리입니다. 징검다리예요. 그래요. 요단강에서 여기 돌 12개 놓으라. 여기 길갈이 12개 놓으라. 그거 아니에요. 그래서 뭐예요? 이거 지금 돌은 뭐예요? 베드로전서 베드로 사도가 산돌이시다 이래요. 산돌. 예수는 산돌이라 해요. 돌 밟고 가라 이거예요. 예수 밟고 가라 이거예요. 예수는 그래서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 이겁니다. 할렐루야.
아멘.
자, 그러면은 다 이해하고 믿으실 줄 믿고, 인생은 뭐예요? 우리 인생은 준비 과정입니다. 준비 과정의 준비 과정. 무슨 준비 과정이에요? 신세계 들어가는 준비 과정이에요. 준비 과정이에요. 자, 그래서 인생은 뭐냐? 우리 인생은 아니 별내에 그거 생각나 인생하기가 별내에 상가를 통째로 하나 사가지고 교회 이름을 인생관교회라고 줬어요. 그래가지고 잘 될 줄 알았는데 얼마 전에 문 닫고 가버렸네. 아, 인생관 교회가 이런 인생관을 얘기를 해야 되는데 무슨 인생을 얘기했는가 문 닫고 가버렸어요. 예, 문 닫고 가버렸어요. 그런 일이 있어서 내가 봤어요. 하여간 인생은 이거라입니다. 이걸 확실하게 얘기해줘야 성도들이 내려놓죠. 내려놓고 여기 신세계 갈 준비하죠. 인생은 뭐냐? 상급. 상급받을 준비. 준비기간. 상급받을 준비기간입니다. 상급받을 준비기간이에요. 지금요. 얼마나 내가 이 땅에서 헌신충성 하나님 앞에 드림으로 상급받을까? 그거 생각해야 됩니다. 그거 생각해요. 징검다리식에서 뭘 하겠어요? 뭘 하겠어요? 그 준비해야 됩니다. 준비해야 돼요. 사도도 성경 읽어보시오. 다 그렇게 살았지요. 다 그렇게 살았어요. 오직에서 사도는 단두대에서 자기 목숨까지 드렸겠습니까? 그분이 가말리엘 학파에서 있어요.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에요. 바리새인. 바리새인은 뭐냐? 당시에 유학파예요. 최고의 학문, 저 헬라에서 공부해온 최고의 학문을 가지고 있던 사람이에요. 어? 바리새인 중에 자기가 바리새인이요, 가말리엘 학파에서 유학파요. 가말리엘 학문에서 내가 했는데 배설물로 여겨버리잖아요. 단두대까지 자기 목숨을 들여버리잖아요. 인생은 징검다리입니다. 믿으시면 아멘.
아멘.
추석 됐다고 얼쏘돌쏘 하면 안 돼요. 이거요. 복음 전해야지요.
인생은 나그네 길 아니야?
아, 이게 나그네 길이. <laughs> 나그네 길이 이제 이 징검다리라 이거지. 나그네 길이요. 인생은 나그네 누가 불렀죠? <laughs>
최중락.
그건 여기서 부를 필요 없고. <laughs> 자, 그렇다 이거죠. 그러기 때문에 우리의 신앙은 여기서부터 시작이 되는 겁니다. 뭐예요? 어린이 신앙. 어린이 신앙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어린이 신앙. 어린이 신앙이 있고요. 이것만 써놓고 얘기해. 그 다음에 청년 신앙이 있습니다. 청년 신앙. 징검다리 신앙을 하려면 반드시 이 과정 속에서 넘어가야 돼요. 그 다음에 어른 신앙이 있습니다. 어른 신앙. 신앙. 그 다음에 장성한 신앙. 장성한 신앙. 여기까지 와야 돼요. 여기까지 와야 돼요. 이 땅에 사는 동안은 여기까지 와야 됩니다. 이거 거치지 않고 바로 올라오면은요, 주님이 오긴 오더라도, 믿음을 갖고 오긴 오더라도, 야, 너 이게 그냥 먹으려고 그러냐? 주님이 그러신다. 장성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만큼 올라가라고 그랬어요? 안 올라가라고 그랬어요?
올라가라 했어.
장성한 만큼 올라가라고 그랬어요. 이거 하고 가셔야 돼요. 지금요. 급해요.
징검다리 그냥 급합니다. 급해 딴 데 불패 장성한 신앙 받고 올라와야 돼요. 그러면 어린이 신앙은 뭐냐? 어린이 신앙은 요한일서에 보니까 자녀들은 <clears throat> 죄를 사함받은 줄을 알았느니라. 죄 사함받는 신앙이에요. 제 십자가와 부활을 아는 신앙이죠. 죄 사함 받아야 돼요. 죄 사함 받아갖고 어떻게 돼요? 죄 사함 받고 또 자녀들은 뭐예요? 아비를 아는 신앙이에요. 아, 이분이 아버지구나. 이게 부처님이 아버지 했다가, 예? 공자님이 아버지 했다가 이제는 제대로 아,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아버지요. 아, 이게 이분이구나. 아, 아버지를 아는 신앙이에요. 그래서 요한일서에 보면요, 이게 거듭난 신앙이다. 다시 태어난 신앙이에요. 죄사함 받고 아버지를 또, 아, 이분이 아버지구나. 대충 이제 아는 거예요. 아는 정도예요. 아빠, 아빠 그럴 정도예요. 그래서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니라. 이거예요. 어린이 신앙이에요. 여기서 머물는 사람들이 있어요. 나이는 많은데 아니 또 교회는 다니는데 여기도 못 들어오는 사람도 있어요. 우리는 그걸 잘 알아야 돼요. 아빠, 아빠 아는 정도예요. 이건 태어났다는 거예요. 죄사함 받은 신앙이에요. 청년 신앙은 뭐예요? 요한일서에 보는 환상을 보는 시간. 환상은 비전이에요. 비전. 비전 뭐예요? 아, 하나님의 세계를 이거. 그래서 하나님 나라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를 이게 쭉 볼 수 있는 신앙입니다. 그리고 악한 자를 이기는 신앙. 악한 자를 대적하는 신앙. 아, 악한 마귀가 있구나. 이걸 모르도록. 에? 이걸 아는 거예요. 두 번째 여기가. 그 다음에 어른 신앙은 뭐냐? 어른 신앙은요, 태초부터 계신 이를 앎이라. 태초부터 계신 이. 태초부터 계신 이. 태초부터. 그럼 언제부터예요? 요한일서 태초는요, 어마어마한 세계입니다. 창세전 어린 양같이 다 아버지의 깊은 것을 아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와 주 예수에 관한 모든 것을 알고 믿고 따르는 거예요. 태초부터 계신 이를 앎이라. 그리고 이번은요, 뭐예요? 꿈을 꾸네요. 꿈을 꿉니다. 꿈을 꿔요. 무슨 꿈을 꿔요? 신세계에 대한 꿈을 꿉니다. 꿔요, 안 꿔요? 신세계에 대한 꿈을 꾸는 거예요. 이게 어른 신앙이에요. 우리는 이 세상에서 더 완전한 데로 가야 돼요. 그리스도의 장성함을 어떤 환경에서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완전한 자가 돼요. 완전한 자. 예. 완전한 그리스도의 장성한 자. 여기까지 하고 올라와야 돼요. 두리뭉실해서 올라올라 생각하지 마시라 이거예요. 그러니까 인생 다시 세팅하란 말입니다. 이 인생 다시 세팅해야 돼요. 인생 다시 나는 됐다? 안 됩니다. 장성한 신앙 됐냐 이거예요. 인생 다시 세팅하고 올라오라 이거예요. 신세계에. 그래야 안 그래요? 그냥 말씀으로 다 가르치지 않습니까? 영이 열려야 이걸 가르쳐 줄 수 있는 거예요. 두리뭉실 가지고 되는 줄 아십니까?
택도 없는 소리예요. 이게 쫙 이게 열려버려야지. 신세계 주까지 열려버렸는데 뭐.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게 다 열린 사람입니다. 하나님 나라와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히 거침없이 증거하더라. 28장 31절 끝절에 29장 20, 30장 우리가 써야 돼요. 이런 것을 증거해야지. 그래 안 그래요? 이게 추석에 여러분의 완전히 마음속에 생각속에 각인돼서 복음을 증거하시고 정말 성도들, 그런 참 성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지금은요, 이 말씀 딱 하자마자 알곡과 쭉정이가 싹싹 나눠지는 겁니다. 뭐 세상에서 이거 합니까? 세상은 쭉정이에요. 그거는 교회에서 알곡과 쭉정이를 나눠버리는 거죠. 이거 딱 아세요. 그래요. 아, 이거 내가 쭉정이 쪽에 있나? 아유, 안 되겠다. 빨리 일로 와야 됩니다. 빨리 와야. 인생 다시 세팅해야 돼요. 신앙 다시 세팅하고. 예. 그래야 교회가 살고 개인이 살고 이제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입니다. 그래요, 안 그래요?
아멘.
이게 다 열린 거죠. 이거 열렸다, 이거 열릴 정도면은 여러분이 이제는 두 말 안 해도 아, 내가 어떻게 해야 되겠다 딱 나옵니다. 꼭 그런 성도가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자세하게 우리에게 가르쳐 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멘.
오늘 이 말씀을 간직하고 또 내 마음을 넓히고 내 생각을 넓히고 내 입을 넓혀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며 따라가는 성도들이 되게 축복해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178장 우리 다 같이.